부모는 잊어도 아이는 기억합니다. 부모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얼마나 참았는데 진짜 화낸 건 한두 번뿐이야. 하지만 아이는 다르게 말합니다. 엄마는 맨날 화내. 아빠는 무서워. 누구의 말이 진실에 더 가까울까요? 아이의 말입니다. 사람의 뇌는 긍정적인 감정보다 부정적인 감정을 더 오래, 더 강하게 기억합니다. 이는 생존을 위한 본능입니다. 특히 아이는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아직 충분히 발달하지 않았기에 부모의 말과 표정, 목소리 톤 하나에도 크게 반응합니다. 열 번 다정했던 기억은 흐릿해질 수 있어도 단 한 번 무서웠던 순간은 또렷하게 남습니다. 부모는 그때 좀 화가 났었지 하고 넘기지만 아이는 그때의 감정을 몸으로 기억합니다. 그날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아이에겐 가슴 아픈 기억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어제는 괜찮았던 일이 오늘은 꾸중받는 일이 되면 아이는 세상을 불안하게 느끼게 됩니다. 매일매일 부모의 기분에 따라 반응이 달라진다면 아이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기준 없이 배우게 됩니다. 그렇게 아이는 세상이 예측 불가능하다고 느끼며 점점 더 눈치를 보게 됩니다. 완벽한 부모는 없습니다. 화를 낼 수 있고 감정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후의 태도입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다가가 아까는 엄마가 너무 화가 났어. 그래도 널 정말 사랑해. 라고 말해주는 것, 이 짧은 진심이 아이의 마음에 안전함을 다시 심어줍니다. 부모가 아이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자각하며 풀어주는 태도야말로 좋은 부모의 모습입니다. 실수는 누구나 합니다. 그러나 아이는 그 실수를 어떻게 풀어주는지를 기억합니다. 부모는 잊어도 아이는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 참느라 고생한 당신은 이미 충분히 좋은 부모입니다. 그리고 혹시 아이에게 언성이 높아졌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진심을 담아 안아주고 말해주세요. 아까는 미안했어. 엄마 아빠는 너를 정말 사랑해. 그 한마디가 아이의 기억을 따뜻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좋은 부모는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아이의 마음을 들여다볼 줄 아는 따뜻한 어른이면 충분합니다.